여호수아 8장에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합니다. 9절에 나오는 여호수아의 행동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. 전쟁을 앞두고 백성들과 함께 잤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여기서 이 백성의 의미는 군대를 의미하기도 하고요. 왕이나 리더의 반의어로서 시민, 일반 백성을 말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막사에서 자기 장막에서 호텔에서 중요한 일전을 앞두고 편히 쉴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한 거예요. 사무엘하 11장에 나오는 다윗과 정반대의 모습이죠. 1절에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. 두 본문 모두 영어 성경은 but으로 시작합니다. 그러나 여호수아는 백성과 함께 잤더라. 그러나 다윗은 궁궐에 남아 있었더라. 두 명의 리더를 통해 보듯이 우리의 위치와 지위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있는지를 가르지 않습니다. 겉으로 드러나는 부와 건강이 하나님 뜻대로 살았구나라는 것을 단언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. 반대로 가난이, 궁핍함이, 질병이 내 안에 하나님 없구나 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와 상관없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발견하며 그 하나님 뜻대로 살면 좋겠습니다.